안녕하십니까 줍줍이 여러분들, 준케이입니다. 네, 22일 7시 51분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조금 늦게 녹화를 이제 시작했는데요. 오늘은 종목적인 것보다는 약간 좀 시장적인 부분을 조금 체크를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어저께 되게 오랜만에 하락장이 왔는데 이게 좀 생각하는 게 좀 저랑 많이 다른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일단은 어저께 선물 증시는 제가 잠들기 전에 저 어저께 1시 넘어서 자거든요. 1시 넘어서 잤는데 지금 몇 시간 자지도 못했는데 이제 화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보면은 이거는 글로벌이에요. 글로벌 미국 선물 지수도요. 보시면은 지금 오늘 지금 열리긴 열렸는데 그래도 밑꼬리 좀 쫙 달아주는 모습 보이시죠? 여기 밑꼬리. 심지어 얘는 양봉으로 전환을 시켜줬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증시 차트 보시면은 이게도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양봉 만들어줬고 S&P도 지금 밑꼬리 거의 T자 만들어줬기 때문에 그래도 죽여버리진 않았구나, 다행이다, 이제 이런 생각은 들고 있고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좀 뉴스들이 좀 별로 좋진 않아요. 네, 보시면 일단은 제2의 테슬라는 결국 사기였나, 니콜라 창업자 사임 혼란 뭐 이런 얘기도 나왔고, 그렇게 해가지고 니콜라는 어떻게 됐을까요? 니콜라 테슬라도 어저께 제가 봤을 때 마이너스 7%, 예. 제가 봤던 게 저점이었네요. 그 다음에 니콜라는 마이너스 20% 떨어졌는데 양봉, 이건 뭐 의미가 없죠. 자, 그러면 지금 기술주들, 전기차들 좀 문제가 있는데, 제가 어저께 우리나라 증시를 보면서 여기서 반등을 주는 모습을 반등이 한 9 정도 되고 이제 떨어지는 모습이 1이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생각했던 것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영상을 저번 주, 저저번 주 걸 제가 보시면은 아마 제가 윗꼬리가 많이 달고 지금 굉장히 의심을 해야 된다는 시기라고 계속 말씀드렸을 때가 이때요. 요때고, 그 다음에 우선주들이 간다. 카톡방에서도 제가 우선주들이 간다, 이상하다, 그거 좀 준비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던 게 이때였는데, 저도 결론적으로 사실 이제 장전데일리로 종목을 맨날 이제 뉴스나 이런 걸 통해서 맞추는 거, 저도 이제 당일 매매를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어제 같은 경우도 뭐 써니전자, 진원생명과학 뭐 이런 걸로만 매매를 했어도 단타를 쳐가지고 한 5%만 먹어도 사실 성공하는 매매였기 때문에 제가 추구하는 매매랑은 좀 그렇게 되지만 어쨌거나 지금 시장 같은 경우도 지금 보면 상승만 있는 게 아니라 하락과 상승이 반복되는 것이기 때문에 제가 좀 시장적인 부분을 좀 더 이제 장전데일리에 좀 더 오픈을 드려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말씀드린 겁니다. 어쨌든 간에 어저께도 빨간불 뜬 상태에서 그대로 밀렸거든요. 그대로 밀렸는데 많은 분들이 어저께 그 얘기를 해보니 하락장 폭락했는데 이거에 대한 이유를 뽑으시는 것 중에 가장 큰 게 이제 23일 테슬라 데이, 여기에 혁신적인 기술이 나오느냐 못 나오느냐 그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저는 좀 이제 웃긴 게 뭐냐면 테슬라가 아무리 많이 올라가고 니콜라가 아무리 올라가도요, 미국 시장에서 영향을 끼칠 수 있을 만큼의 어떤 큰 시가총액이 아니에요. 애플한테 안 돼요. 그러면 그 배터리 관련 종목들 우리나라 뭐 있어요? 어저께 같은 경우도 나라 M&D 상한가 갔다가 풀렸죠. 그 다음에 또 뭐야, 상진 EDP, 에코프로비엠 뭐 이런 것도 가다가 말았죠. 제가 어저께도 삼성 현대차 배터리 관련 종목도 갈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어떻게 가긴 간데 종목을 제가 뽑아서 보진 않았죠. 근데 어쨌든 그쪽 섹터를 말씀드렸었고, 그러니까 문제는 뭐냐면 이게, 아니 저는 좀 생각이 좀 이상해요. 약간 이게 왜 미국 증시가 떨어질 수 있는 이유가 되지? 저는 이제 일단 그 생각이 들어가요. 저는 뭐냐면, 그러니까 물론 이제 미국 증시를 떨어뜨린 거는 그 뒤에 있는 뒷세력, 그 비선실세, 뭐 비선실세라고 할 수도 없죠. 이제 뭐 저기에 그 우리가 음모론이라고 말하는 그런 존재들이 떨궜겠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떨구고 이유는 갖다 붙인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제가 생각하는 건 이거예요. 어저께 뉴스가 뭐가 있었냐면요, 이게 있었어요. 어디 갔어? 아, 테슬라 말고. 자, 위챗 보시면 미국 법원에서 위챗 사용 금지를 제동을 걸었어요. 자, 위챗 사용 금지를 한 행정명령 내리니까 누구예요? 트럼프죠. 근데 어디서 딴지를 걸었어요? 법원이에요. 법원은 뭐예요? 미국이 공권력이 굉장히 센 나라 아닙니까? 근데 법원에서 딴지를 걸었어요. 그것도 상원이나 다른 데서 자유의 침해를 했다는 식으로 해가지고 지금 딴지를 걸었어요. 근데 지금 시기가 어떤 시기예요? 재선이 얼마 안 남은 시기죠. 누구랑? 트럼프랑 바이든이랑. 만약에 트럼프가 11월 재선에 안 나오고 얘를 걸었는데 법원에서 해도 사실 그렇게 큰 문제는 없을 거라고 보는데, 어쨌거나 저는 바이든이랑 트럼프, 저는 항상 제 주변에 있는 모든 분들, 카톡방에 있는 분들한테 항상 말씀드렸는데 트럼프가 재선이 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야 올라갈 수 있다. 물론 이제 그 뒤에 제가 그렇게 생각하는 그 전제 조건은 좀 광범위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조금 이제 그냥 저는 이렇게 생각한다라고만 딱 짚겠는데요. 어쨌거나 트럼프가 돼야 아마 역사적인 그 지수 상승 흐름의 패턴이 좀 이어나갈 것으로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여기서 딴지를 걸었으니까 그것도 제동을 걸었는데 하필이면은 재선 기간에. 그리고 바이든도 지금 보면은 말실수도 하고 있지만 어쨌든 간에 그 미국의 언론조사에서는 항상 나오는 게 바이든이 뭐 8% 정도 앞섰다 이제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와요. 근데 작년에 기억을 해보시면은 힐러리가 거의 될 건 줄 알고 있었는데 문제는 힐러리가 안 되고 트럼프가 됐죠. 그런 것처럼 미국 대선 같은 경우도 사실 믿을 게 안 돼요. 믿을 게 안 되는데 어쨌든 간에 그래도 그런 뉴스 같은 거, 특히나 이제 블룸버그 뉴스나 CNN 뉴스 같은 경우는 좀 믿을만 하다고 저는 제 입장에서 판단이 들기 때문에 그런 것도 좀 눈여겨보고 있는 상황이고, 저는 제가 보는 그 미국 증시의 하락은 이거 때문이라고 보는 거예요. 재선 때문에. 지금까지 올린 건. 자, 그러면은 여쭤볼게요. 미국 증시랑 우리나라 증시랑 비교를 해봤어요. 맨날 이거 찾느라고. 아, 이거 어디 갔어? 자, 해외 증시 저기 있다. 자, 미국 증시는 한번 떨어지고 횡보하다가 두 번째 떨궜어요. 우리나라는요? 자, 이제 한번 떨구기 시작하는 거 이제. 얘네가 지금 9월 초예요. 우리나라 9월 초부터 올라갔잖아요. 우리나라 9월 초부터 어땠어요? 올라갔죠. 얘는 떨어졌어요. 그럼 만약에 저는 두 가지 가정을 하는 거예요. 두 가지 가정. 어차피 우리는 미국 증시랑 우리나라 증시랑 이게 커플링은 아닌 모습이었는데, 이게 보면은 여기서부터 이게 이 하락 추세랑 여기 우리나라 이 하락 추세랑은 또 커플링이야. 여기 네모친 부분이랑 여기 두 번째 여기 밑으로 꺾인 부분이랑 여기는 또 커플링이란 말이에요. 지워볼까? 네. 어디를 말하냐면 여기랑 여기 이게 이 커플링이야 이게. 그러면 저는 좀 걱정되는 게 뭐냐면 이 커플링이 아니었다가 여기 하락 추세에서 커플링이 나왔어요. 그러면 아씨 좀 불안한 거야. 왜냐면 이게 만약에 여기서 커플링인 줄 알았는데 <laughs> 이게 만약에 여기서부터 시작된 커플링이 우리나라 이제 시작된 거다? 그러면 <laughs> 그럼 또 떨어져요. 근데 이제 과연 그럴까? 그렇게까지 떨어뜨릴까? 라는 거에 대한 의구심을 아직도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문제, 네, 조금 그렇긴 한데요. 어쨌거나 일단 그래서 이제 하나 보는 거. 자, 현재 하락 추세 커플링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거에 대한 결론. 그래서 이게 커플링의 끝이다.
그러니까 이제 커플링이 시작이다라고 했는데 이게 이 뒤쪽 커플링이 아니라 여기 앞에 커플링이다라고 하면은 여기 이거 나온 것처럼 우리나라 증시도 오늘 여기서 양봉을 떠가지고 양봉을 떼어서 종가를 넘어서지 못하더라도 여기서 이제 지지를 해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준다던가 밑꼬리를 달고 올라와주는 모습을 보여준다던가 그런 모습을 기대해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럼 두 번째, 만약에 말씀드렸던 여기 뒤쪽에 커플링이 시작된 게 아니라 앞쪽에 커플링이 이제 시작된 거다. 그러면 뒤지는 거죠, 오늘. 예. 그래서 그 두 가지로 예상을 할 수 있는데 저는 사실 <clears throat> 조금 그래도 오늘 아침에 오전장은 굉장히 많이 떨어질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제 이런 뉴스도 있었어요. 이분들 기억하시나요? 이분들 그때 그 종목 뭐였죠? 하여튼 그 진단키트 최초, 거의 최초로 막 하고 올라갔을 때 그 당시에 사진 찍고 이제 그 여기 뭐죠? 메릴린치 주지사에서 대량으로 한국 진단키트를 주문했다라는 그런 소식을 갖고 와가지고 했었는데 이분들이 코로나 사용 중지 논란이 있었다는 게 나왔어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나라 진단키트 종목들이 시가총액 코스닥 상위 종목들로 편입이 됐죠. 겁나게 올라가갖고 그러면 조금 문제가 되겠죠. 오늘 지수에도 영향이 분명히 있다 없다 있겠죠. 분명히 지금 보면은 하락 추세 1, 2시 빼고는 지금 다 하락 추세예요. 가뜩이나 어저께 장도 많이 밀려가지고 추세들이 살아있던 것들을 다 작살났는데 이제 살려야 되는 놈들 다 죽어버려갖고 일단 EDGC 같은 경우도 어저께까지만 분명히 장 막판 직전에까지만 해도 이게 추세가 완벽하게 제가 봤을 때 우상향이었는데 지금 조금 애매해졌습니다. 몸통이 커져갖고 PCL이랑 EDGC 두 개밖에 없어요. 지금 진단키트 중에서 추세가 남은 놈들이. 근데 나머지들도 거의 뒤지겠네요 오늘. 그래서 이거랑 그리고 제가 5G 계속 간다고 갈 거라고 말씀드렸었죠. 좀 기가레인하고 뭐 대한광통신 그리고 뭐 KMW, 오이솔루션, 전파기 지구 보시면 다 추세가 다 작살 났는데요. 어저께 이런 날 있죠. 어저께 이 음봉이 크잖아요. 그리고 만약에 오늘 양봉이 세게 나온다 그러면 사실상 오늘 같은 경우에는 뭐 그냥 어저께 졸라 떨어졌던 종목도 그냥 골라갖고 그냥 시가매수 해도 돼요. 만약에 이게 상승장일 거라는 확신이 든다고 하면 그렇게만 해도 한 10% 다 먹을걸요? 근데 이제 물론 시장을 봐야 되니까 그렇게 하는 건 좀 무모하다. 이제 그런 게 좀 문제인 거죠. 그래서 제가 좀 길게 벌써 11분이나 됐는데 좀 길게 말씀드렸는데 결론적으로 무슨 말씀 드리고 싶냐면 시장을 예상하고 시장이 어떤 하락장이 됐을 때 그거를 단정 짓지 마세요. 단정.
네. 이것 때문에 잘 될 거고 이것 때문에 올라갈 거다. 그러면은 역학적으로 한번 다시 여쭤볼까요? 그러면은 우리나라 진짜 확진자 엄청나게 발생하고 미국 지금 개작살 나고 있는데 우리나라 올라간 거 이거 뭐 어떻게 설명하실래요? 네. 시장을 자꾸 판단하려고 하지 마세요. 저도 판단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서 예상 A, B, C 해가지고 항상 저는 세 가지 정도를 해놓고 그 중에 뭐 5대 2대 3이다, 뭐 6대 2대 2다 뭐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제가 뭐 예를 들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필이 딱 왔다 그래갖고 이거 올라간다 떨어진다 얘기해가지고 팍팍 얘기하면은 뭐 구독하시는 주주 여러분들이나 시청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도 와, 이 사람 진짜 잘하네라는 생각 들을 수도 있겠죠. 근데 그게 잘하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박살나면 어떻게 할 거예요? 항상 내가 준비를 하려면 plan A, B, C가 있어야 됩니다. 뭐 하나에 저도 이제 매매를 할 때 종목에 몰빵하는 스타일이지만 시장을 볼 땐 절대로 한 곳에 제가 확실하다고 말씀드리진 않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도 만약에 얘가 오늘 마저께 마이너스 6%가 떨어졌으면 오늘 양봉이라고 확신을 할 거예요. 근데 오늘 양봉이라는 확신이 안 들어요, 지금 제가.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감안해서 하시면 시장을 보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예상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떤 이유를 만약에 만들어가지고 그걸 강하게 믿으면요, 나중에 그게 만약에 잘 풀렸는데 시장이 안 갔을 때 패닉에 빠질 수 있습니다. 주식은 멘탈 싸움이라는 거 항상 좀 기억을 해주시고요. 오늘 같은 경우 종목은 뭐다? 그냥 지수 지켜보다가요. 어저께 많이 떨어졌던 것들 있잖아요. 뭐 볼까요 한번? 잠깐만. 하락 <clears throat> 뭐 이런 거 말고 뭐 세원, 이런 것도 말고 이런 거 뭐 있잖아요. 이런 거 이수앱 지수, 뭐 맥스로텍, 뭐 이렇게 운봉 팡팡팡 떨어진 거, 헬릭스미스 뭐 이런 거 들어가지 마시고요. 유나이티드 지아 이건 눈치 보다가 들어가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고, 아니면 어저께 겁나게 장이 떨어졌는데도 불구하고 어저께 20일 맞지? 예. 이렇게 또 올라갔던 종목도 있죠. 뭐 대신정보통신이라든지, 이게 제가 그때 잠깐 언급드렸던 유승민 관련 종목인데, 뭐 나라엠앤디라든지 이런 유바이오로직스라든지 이런 종목들 기술적 반등 모멘텀이 이어질 것 같은 종목들로 들어가는 것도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저는 딱 요거 KPM테크, 대신정보통신, 나라엠앤디 그리고 유바이오로직스 이 정도만 괜찮은 것 같아요. 오늘 만약에 단타를 친다고 하면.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시장을 예상을 하고 종목을 뽑을 때도 굳이 무식하게 오늘 같은 날, 저는 오늘 같은 날은 저 지금 일어나가지고 뭐 했냐면 뉴스 안 봤습니다. 계속 기술 뉴스는 그냥 미국 뉴스랑 국제 뉴스 좀 보고요. 그 다음에 종목 뉴스는 조금 찾았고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그 국내 지수 차트를 계속 좀 봤어요. 선물 지수랑. 그래서 그런 지수 차트랑 이제 기술적 분석을 좀 더 <clears throat> 집중적으로 했기 때문에 저도 그렇게 하니까 여러분들 좀 그렇게 해보면 어떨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에 한번 시장적인 브리핑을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오늘 장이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파이팅 하시고 제가 말씀드렸던 마지막 네 종목도 한번 지켜봐 주시면, 지켜보시면서, 이제 장도 한번 지켜보시면서, 이렇게 흘러가면 이렇게 되는 거구나, 이제 한번 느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파이팅!